안녕하세요. 오늘은 콩나물 김치국을 시원하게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 거기에 들어갈 재료들은, 콩나물 김치국에 들어갈 재료들은 김치, 묵은 김치 이렇게 한 500g 정도를 준비했고요. 콩나물 한 350g 정도 이렇게 씻어서 지금 콩나물 꼬리 부분을 이렇게 따도 되는데 그렇게 길지가 않으니까 저는 그냥 오늘 사용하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멸치, 대멸치를 준비해서 이렇게 대가리하고 똥하고 이렇게 발라내고 손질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묵은김치하고 콩나물에 이렇게 멸치가 들어가면 더 구수한 맛도 있고 더 시원하거든요. 손질을 해놨고요. 콩나물이 또 위로 넘기 때문에 그냥 좀 큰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밑에 김치를 먼저 잘라서 깔아줄 거거든요. 잘 익은 묵은 김치를 너무 크지 않게 이 위에 부분은 잘라내 주시고, 너무 가운데가 넓다 싶으면은 가운데로 한번 잘라내 준 다음에, 김치 식탁에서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잘게 이렇게 잘라 주셔요. 그리고 그릇에 밑에다가 냄비 밑에다가 묵은 김치를 먼저 깔고, 이거는 치워버려야 돼. 김치 국물은 좀 넣어주셔도 돼요. 너무 막 셔가지고 하는 거는 안 좋지만 지금 먹기 좋게 익었기 때문에 넣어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먼저 묵은 김치를 이렇게 밑에 잘라서 깔아주시고, 그 위에 콩나물을 위에다가 골고루 깔아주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멸치를 이렇게 이제 손질해 놓은 멸치를 한번 씻어서 머리하고 똥을 발라낸 이 멸치를 물에 한번 씻어서 넣으려고 해요. 그래야 깨끗하고 또 더 개운한 맛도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씻을 필요는 없고 먼지 제거한다는 그런 저기로 위에다가 골고루 넣어주시고 아주 쉽고 간단한 콩나물 김치국 시원합니다. 이렇게 멸치를 넣은 다음에 여기에 저는 이제 오늘 쌀뜨물을 넣어서 이렇게 끓여주려고 해요. 미리 받아놓지 않았으면은 그냥 물을 부어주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예전부터 쌀뜨물로 이렇게 넣어서 끓여 먹어서 오늘도 쌀뜨물로 넣어서 조금 이게 잠길 정도로 부어줘야 되니까는 물을 좀 더 부어보겠습니다. 콩나물에서도 수분도 나오고 또 하니까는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되고, 이거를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쉽고 간단한 정말 시원하고 얼큰한 콩나물국을 오늘 끓여보려고 합니다. 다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뚜껑 덮고 끓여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이거를 끓여 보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이렇게 한 움큼 끓여줄 건데, 콩나물은 이렇게 비린내가 나기 때문에 한번 김이 날 때까지 뚜껑을 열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김 날 때까지 한번 한 움큼 이렇게 끓여줄 겁니다. 그럼 콩나물이 끓어오를 동안 들어갈 야채를 좀 미리 썰어 보겠습니다. 파 쫑쫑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크게 써셔도 돼요. 큼지막하니. 파란 잎 부분도 좀 썰어 주시고, 그리고 좀 얼큰하니 드실 분들은 청양고추 2개 넣어주려고 합니다. 꼬리 부분은 안 넣을 거예요. 이렇게 대파하고 청양고추 얼큰하니 드실 분들은 이제 알아서 더 넣으셔도 되고, 저는 오늘 2개만 이렇게 청양고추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네요. 콩나물은 꼭 이렇게 위로 넘쳐 끓어오르더라고요. 그러면은 살짝 이렇게 뚜껑을 많이 열지 말고 김만 빠져나올 정도로 뚜껑을 열어주시고, 어느 정도 이제 한 움큼 끓여졌다 했을 때는 이제 마늘하고, 이렇게 김이 안 났을 때 콩나물은 뚜껑을 열면 비린맛이 나니까 꼭 김이 이렇게 어느 정도 난 다음에 넘칠 때 그때 살짝 뚜껑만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비리지 않고 아삭아삭한 시원한 콩나물 김치국이 됩니다. 한번 뚜껑 열어볼까요? 이제 지금 열어도 이제 비린 맛은 나지 않을 것 같아요. 와, 냄새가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여기에다가 이제 더 얼큰하니 드실 분들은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아까 김치 이렇게 500g 정도를 이렇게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얼큰한 맛 나오고, 또 콩나물의 시원한 맛과 또 멸치를 넣어서 멸치에서 또 고소한 맛이 이렇게 묵은지하고 어우러져서 맛있는 시원한 콩나물 김치국이 됩니다. 콩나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술 이렇게 좋아하신 분들은 해장국으로도 아주 최고예요. 그리고 또 멸치에 칼슘도 있고 콩나물에 섬유질, 묵은 김치에 유산균, 어느 정도 이렇게 끓여졌다 싶으면은 여기에 이제 마늘 2스푼을 넣어주시고, 아까 미리 이렇게 잘라놓은 청양고추 넣어주시고 한번 저어볼까요? 와, 맛있는 냄새를 저 혼자만 맡고 있네요. 아까 이제 청양고추가 이렇게 2개 넣어서 얼큰하고, 또 더 얼큰하게 드실 분들은 여기에 고춧가루를 첨가하셔도 돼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드시고 남은 이 콩나물 김치국을 또 다음에 이제 한번 두 번 더 데워서 이렇게 끓여서 드시면은 그때는 더 진한 이렇게 맛이, 감칠맛이 더 나더라고요. 어느 정도 이제 됐다 싶으면은 마지막에 대파를 넣고 정말 쉽고 간단한 콩나물 김치국. 누구나 이렇게 김치는 집에 있잖아요. 콩나물 봉지채 이렇게 콩나물 한 봉지 사다가 묵은 김치나 멸치는 집에가 있으니까 국거리 국이 없다 싶을 때는 정말 쉽고 간단한 맛있는 시원한 콩나물 김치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술 좋아하신 분들은 해장국으로도 정말 최고예요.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간을 보시고 조금 싱겁다 이렇게 하신 분들은 소금으로 간을 해주시거나 또 국간장으로 간을 맞추셔도 돼요. 맛이 어떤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싱겁게 드신 분들은 지금 딱 좋고, 조금 간간하게 드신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소금을 좀 더 첨가하시든지 또 국간장을 이렇게 넣어주시든지, 저는 국간장 조금 해서 더 감칠맛을 더 내겠습니다. 더 시원하게 드실 분들은 또 소금으로 조금 간해 주셔도 되고. 오늘 이렇게 쉽고 간단한 콩나물 김치국이 완성이 다 됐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집에서 이렇게 끓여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그럼 불을 끄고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뜨거우니까 불을 끄고, 불을 껐는데도 자글자글 저기 하네요. 묵은 김치하고 콩나물이 곁들여서 또 멸치의 구수한 맛과 함께 곁들여져서 시원합니다. 콩나물이 또 숙취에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뭐 재료 크게 준비하지 않아도 집에 있는 것만 가지고 이렇게 끓여서 맛있는 속풀이, 맛있는 시원한 콩나물 김치국을 이렇게 끓여봤습니다. 이 구수한 맛이 이렇게 영상에 전해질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오늘 맛있는 콩나물 김치국을 시원하니 맛있게 끓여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맛있는 콩나물 김치국을 맛있게 끓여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